와, 황영웅, 진짜 대박이다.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멋있는 이 남자. 이렇게 팬들을 사로잡는 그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선 황영웅은 지금까지의 활동으로 보면 정말 엄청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요. 불후의 명곡, 라켓보이즈, 폭타원 이십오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고 그뿐만 아니라 울산, 창원, 서울 등 대도시에서 전국 콘서트 투어까지 펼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바쁜 일정 속에서도 팬들을 위해 항상 백 퍼센트를 다하고 있는 그의 프로페셔널함과 열정은 참으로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런 그가 최근 콘서트를 마치고 아파트로 돌아온 후에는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요? 한 팬이 목격한 바에 따르면 황영웅은 경비원에게 이용기 선배님의 앨범과 선물 가방을 받았다고 합니다. 집에 자주 오지 않는다고 해도 경비원과의 관계를 이렇게 유지하는 것, 이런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그의 성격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이처럼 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그만큼 이동 시간이 길어서 차에서 잠을 자곤 한다고 하네요. 지난주 동안 집에서 보낸 시간이 겨우 스무 시간에 불과하다고 하는데 그만큼 팬들과의 약속과 일에 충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항상 품위를 잃지 않는 그는 정말 본받아야 할 롤모델입니다. 황영웅이 자주 출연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 불후의 명곡에서도 그의 무대는 언제나 화제가 됩니다. 그의 감성을 담은 노래와 무대 매너는 다른 아티스트와는 다르게 뭔가 특별하다고 느껴지죠. 그의 목소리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그의 노래는 우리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황영웅은 최근에 자신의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다양한 모습을 공유하고 있어요. 그곳에서도 그의 일상과 생각, 그리고 팬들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가 공유하는 모든 순간이 팬들에게는 큰 행복이자 보물입니다. 지난 십칠 일에는 경기도 하남시에서 전국 노래자랑이 열렸고 이 행사에는 황영웅이 아니라 다른 유명한 아티스트들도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사에서도 황영웅의 부재가 느껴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만큼 그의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영웅에게 하고 싶은 말은 항상 그의 음악과 무대, 그리고 그 자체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모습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길 바랍니다. 황영웅, 화이팅!